뒷이야기가 궁금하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.
추리 과정이 너무나도 흥미진진하고
기존에 보지 못했던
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그런 재미들.
내가 이 사건의 범인이에요? 어떻게 하면 날 잡을 수 있을까? 대본을 보자마자 놓지 않고 좀 그 자리에서 봤던 것 같고
몰입도도 굉장히 높았고
이야기 자체가 흡입력이 있었기 때문에
웰메이드 시리즈라고 생각을 해요.
출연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
재미있는 작업이 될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서울청 범죄분석위원 윤이나경입니다. 혹시 제가 와서 불편하신가요? 캐릭터의 독특함과 재미에 끌렸던 것 같아요.
직설적이고 거침이 없고 막무가내로 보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다미 배우가 하면 사랑스러워 보이겠다.
작품 얘기할 때는 엄청 열정적으로도 했고
당차게 자기 연기를 해내고 기댈 수 있는
서로 의지를 많이 했어요.
김한선경이 말이에요. 티 아니에요? 공감 능력 없고 주변 사람들한테 마음 잘 안 주고.
강력계 형사이고 굉장히 집요한 친구예요.
너 여기 온 목적이 뭐야? 우리가 뭐 알아낼까 봐 두렵나?
손석구 배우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독특한 분위기, 한샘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현장에서 열심이고 아이디어도 많고
표현 방식과 다른 해석과 이런 것들을 늘 고민하는 지점이 있어서 동료 배우로서 많이 배웠고
꿍꿍이가 있어 분명히. 그게 뭔지 난 알아야겠고.
한강경찰서 강력 이 팀의 팀장으로 원칙적인 사람이고 사명감을 가지고 있는
김성균 배우가 굉장히 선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고 양정호라는 인물을 했을 때 충분히 납득이 되겠다.
제가 성균이 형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형하고 하면 잘 되겠지 이런 믿음을 항상 주세요, 저한테.
야, 이씨, 누가 우리 귀한 막내한테 이런 허드렛 일을 시키나? 어?
왜 자꾸 막내 막내 하십니까? 저도 나이가 있는데.
한강서 강력이 팀의 엠지력이 넘치는 막내 최산 캐릭터를 맡았습니다.
형사물을 보면 항상 팀의 막내 형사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너무 전형적인 것 같아서 오히려 좀 나이가 있는 늦게 들어온 막내가 어떨까.
이 사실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. 왜 대답 안 해?
네.
보고 있으면 편안해지고 기분 좋고 든든한.
에너지를 좀 업해서 가는 그런 작품? 약간 탐정물이나 추리물처럼 캐릭터 무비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?
현실과 만화 이 사이에 어느 지점에 있는 것처럼 보이게 리얼리즘의 관점을 넘어선 공간을 만들어 가자라는 얘기를 우선적으로 했고
구조 같은 거는 구형 건축물에서 볼 수 있는 구조를 많이 따오긴 했었는데 현대적인 마감재나 인테리어적인 요소들을 가미해서 시대를 알 수 없는 모호함도 있고
샷들을 되게 다양하게 구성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감정을 정적으로 담기보다는 동적으로 담는다고 해야 될까요? 톤 변화를 미리 설계를 해서 화면 안에서 색이 다르게 보일 수 있게.
감독님에 대한 팬심에 시작을 하게 된 작품인 것 같아요.
건강한 긴장감으로
배우가 놀 수 있게끔 해주시는 감독님이라
확신을 딱 주시니까 거기에 이끌려가면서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너 지금 나를 의심하는 거냐?
저희 드라마에 많은 배우분들이 나오시거든요.
주연으로서 엄청난 작품을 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찬조해 주신 거잖아요. 확실히 무게감이 더해지는 게 엄청난 것 같아요.
한 부 한 부 인물들이 나오고 사건들이 펼쳐지면서 지금까지 형사물에서는 볼 수 없는 케미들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
단순히 추리를 하는 것 이상의 보는 재미, 듣는 재미, 캐릭터 플레이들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.
연쇄살인이야. 십 년 만에 다시 시작돼. 지금은 이 퍼즐이 세 개지만 여섯 개가 될 수도 있고 아홉 개가 될 수도 있어.